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분은 너무 본인이 완벽하다는 착각이 강하십니다.
아, 그러면 그걸 버려야 된다.
버리세요. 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에는 드디어 여자분입니다.
네.
네, 저희가 계속 여태까지 남자분만 계속 불러드렸는데, 네, 이번엔 좀 여자분을 불러드릴게요.
<laughs> 주구장창 남자분. 네. 네.
그래서 이분 느껴지는 거 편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시끄럽다고요?
네. 이분이 타고나기를 복이란 복은 다 가지고 타고나는데 이분은 팔자에 구설수가 그냥 항상 따라다녀요.
네.
네, 이분은 딴 거 없어요. 좀 본인이 항상 좀 허리 숙이고 겸손하셔야 돼요. 잘났거든요, 이분이.
네.
네, 본인이 잘난 거 아는데 그거를 굳이 주변에 뭘 그렇게 티를 못 내서 안달이야? 주변에서도 알아요, 이분 잘난 거.
네.
네, 몰라. 아무튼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이분은 본인 잘난 거 아니까 건방 떨지 말고 잘난 척 좀 하지 말래요. 좀 약간 시건방져.
아,
아주 그냥 허리를 이렇게 꼿꼿하게 펴고 가는데 그러다 넘어지면 더 크게 다쳐요, 이분.
네.
모르겠어. 아무튼 본인이 조금 할머니가 자꾸 이렇게 피고 가다가는 나한테 소중한 거 뭔가를 좀 빼앗긴대요.
네. 네.
근데 그거 지키려면은 많이 숙이셔야 돼요.
그럼 이분이 자존심도 좀 강한 편이겠네요.
강해요. 그리고 고집이 너무 강해. 자존심도 강하고 고집도 강한데 고집을 부릴 때하고 안 부릴 때 이거 판단을 잘해야 되는데 그냥 아무 때나 무조건 다 고집 부려. 내게 오라. 내 말이 오라. 안 굽혀요, 사람이. 근데 그러면 그건 고집이 아니라 그냥 아집이에요. 고집이라고 할 수도 없어. 어리시잖아요, 나이가.
네.
어리신데 조금 몰라. 집에서 오냐오냐 키웠나? 아무튼 지금이라도 본인이 조금 사회생활을 좀 유하게 하시려면은 꺾이는 법을 많이 배우셔야 돼요.
네.
낮추셔야 되는 법.
이게 그러면은 뭐 부모 복, 부모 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부모 복?
타고날 때 가진 게 많이 갖고 타고났어요, 이분이. 그러니까 부모 덕은 있어요, 이분이. 인복도 있어요.
네.
그리고 뭔가를 일을 할 때 사람도 많이 따라요. 따르는데 그 사람이 내 곁에 지키려면은 아무리 내가 거느리는 사람이어도 굽힐 때는 그분한테도 굽혀주셔야 되고 이런 거. 사람 관계에 대해서 이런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이분 좀 많이 배우셔야 돼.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분한테 좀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겸손이겠네요.
네. 너무 나 잘났다고 하다 살다가는 가진 게 있으면 뭐해.
네.
돈이 있고 뭐 다 있으면 뭐해. 없는데 아무도 사람이. 혼자 살 거 아니잖아요. 뭐 무인도에 들어갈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러면 지금 아직 어리시니까 기회는 있어요. 바꾸시면 돼요. 올해에는 구설수도 많이 들어와요.
근데 자꾸 그렇게 꼿꼿하게 허리를 펴고 있으면 안 되지. 수그려야죠.
알겠습니다. 이분 좀 정체를 말씀드릴게요.
네.
이분 그 조국 전 장관 있잖아요.
네.
그분 딸 조민. 누군지 잘 모르신?
관심이 없어요.
네. <laughs> 아, 누군지 잘 모르시는 것 같으셔가지고.
<laughs> 그 장관이시란 분도 관심이 없는데 딸까지. <laughs>
네. 이분 일단 좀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요. 예전에 이제 학력 같은 거 이제 좀 그 표창장 같은 거 위조한 걸 걸렸어요.
아,
그래서 한창 시끄러웠었는데, 그래서 지금 어머니는 지금 감옥에 가 있고.
아우, 헐.
근데 이제 본인이 계속 입장 표명을 안 하다가 최근에 막 떳떳하게 그냥 막 방송 같은 데 출연해서 뭐 난 잘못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니까 할머니가 자꾸 허리 꼿꼿하게 핀다 이러시지.
그걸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그래서 어쨌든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는 자존심 무조건 버려야 된다.
네.
그리고 본인을 좀 낮춰야 된다.
네, 허리 수그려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비단 이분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살아가는 이 사회 모든 사람들한테.
가진 게 많을수록, 가진 게 많잖아요. 주변에서 내가 티내지 않아도 어차피 알아요. 겉으로 보이게 많은데. 근데 가진 게 많을수록 항상 겸손해야 돼요. 그리고 남을 좀 살필 줄 알아야 돼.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근데 이분은 너무 혼자야. 내가 다, 물론 다 똑같아요. 내 자신이 가장 중요하고 제일 먼저지만 그게 너무 강해. 어떻게 내게 다 오라. 나보다 나이 어린 사람한테도 배울 게 있고 많은 사람한테도 배울 게 있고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어요.
네.
근데 이분은 너무 본인이 완벽하다는 착각이 강하십니다.
아, 그러면 그걸 버려야 된다.
버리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이 조민 씨의 사주를 좀 봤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